메리 크리스마스 다노블리 여러분들, 이번 연휴 잘 지내셨나요? 우리가 이제 2018년을 코앞에 앞두고 있는데요. 이때마다 꼭 하는 연례 행사, 바로바로 새해 다이어트 목표 짜는 일이 남아있죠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인생 다이어트 목표 짜고 더 이상 작심삼일 다이어트 반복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. 우리 근데 매번 새해 다이어리 이렇게 장만하면 꼭 하는 일 있잖아요. 그 맨 앞장에 목표 체중 쓰기, 5kg 감량, 10kg 감량 이렇게 써놓지만 항상 매번 매해 시작하는 체중 똑같은 것 같아요. 저도 그랬었거든요. 우리가 해마다 이렇게 야심차게 다이어트를 결심하지만 실패하는 이유가 뭘까? 저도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고 단순한 이유 한 가지를 알게 됐어요. 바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, 계속 반복해오던 습관들을 하루아침에 180도 바꾸려고 하기 때문이거든요. 일단 첫 번째로 운동 계획만 생각해봐요. 일단 새해니까 의지가 타올라서 2시간씩 운동하자 이렇게 빡센 결심을 합니다. 그러면서 정말 한 3일 정도는 열심히 해요. 줄넘기 1000개, 헬스 2시간. 하지만 딱 3일째 되는 날 근육통이 너무 심하죠. 여기저기 알 배기고 무릎도 아프고, 무릎 아프니까 괜히 건강도 걱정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, 뻐근해지니까 아, 오늘은 좀 쉬자 라고 생각했던 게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, 그러면서 점점 의지는 떨어지고 아, 내가 무슨 다이어트야 라고 하면서 또 그렇게 지내게 될 확률이 높은 거죠. 두 번째로 식단도 마찬가지예요. 나는 원래 삼시세끼 정말 자극적이고 달고 짠 음식을 좋아했던 사람인데 새해만 되면 장바구니에 풀떼기를 왕창 집어넣고 샐러드, 닭가슴살, 방울토마토, 고구마 이런 것들은 새해 다이어트 식단에 빠지지 않는 필수템인 것 같아요. 하지만 내가 먹던 양을 극단적으로 줄이고 먹던 자극적인 그 맛을 극단적으로 줄이면서 결국은 3일도 못 가서 원래 내가 먹던 것들을 폭식을 하게 됩니다. 심지어 단 거, 짠 거 안 좋아하던 사람들도 다이어트만 시작하면 욕구불만이 생겨서 평소에 좋아하지도 않던 정크푸드까지 먹게 돼요. 이런 식으로 하는 다이어트 방법은 결국 얼마 못 가서 질리게 되고 원래 내 습관으로 내 몸이 돌아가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데 결국은 이런 내 몸의 원래 관성에 지고 맙니다. 저 또한 극단적인 다이어트 때문에 끊임없이 절식하고 폭식하고 절식하고 폭식하고 이런 식으로 up down이 굉장히 심한 그래프를 그려봤었어요. 그러면서 느끼게 된 건 다이어트를 성공하려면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내 습관도 바꾸고 내 체중이나 내 몸매도 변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. 그만큼의 적응 기간을 계속 주어야 한다는 거죠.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끊임없이 작은 습관들을 반복하는 훈련을 지속하는 거예요. 그 방법만이 실패 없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죠. 그래서 마이다노는 실패 없는 다이어트를 위한 커리큘럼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하루아침에 바꿀 수 없는 내 입맛, 내가 먹는 양, 내 운동 습관, 그리고 마인드 이런 것들을 작게 작게 잘게 쪼개서 따라하기가 굉장히 쉽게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단순히 살을 빼고 싶어하는 여성들한테 34, 24, 34 몸매가 돼야 돼, 꼭 40kg대 몸매가 돼야 돼 라고 강요하지 않아요. 그보다는 여러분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몸매의 아름다운 장점을 같이 발견해주고 단점을 어떻게 하면 노력으로 개선할 수 있을지, 그리고 전문 코치님들이 나에게 맞는 식단, 나에게 맞는 운동법, 결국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. 이런 마이다노가 벌써 3살이 되었다니 여러분 믿기시나요? 처음에는 수강생 3명으로 시작했던 마이다노가 이제 누적 수강생 3만 명을 앞두고 있어요. 와! 마이다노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너무 고마운 다노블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번 2018년 1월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3주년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해요. 짜잔! 새해 새 출발을 위한 필수템 노트북과 two-in-one PC. 마이다노 운동할 때 더 크게, 더 쾌적하게, 그리고 더 쉽게 운동 따라 하시라고 저희가 특별히 이번에 준비를 해봤는데요. 2018년에 첫 다이어트 계획을 마이다노와 함께 하시는 분들, 1월 수강 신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서 이 선물을 드리려고 하니까요. 2018년에도 마이다노와 함께 인생 다이어트 성공하고 다시는 실패하지 않는 습관 성형 우리 한번 시작해봐요. 안녕!